백두산 천지에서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드넓은 천지의 호수가 하얀 물결을 일으키며 술렁이고 있습니다. 중공 사람들은 이 화면을 보고 강과 바다가 뒤집혔다면서 놀라워하고 있습니다. 백두산에서 일하는 사람이 촬영한 화면을 보면 천지의 물이 마치 소단에서 끓는 것처럼 용솟음치고 있습니다. 백두산 천지는 시월 십칠일 온도가 급강하해 지금은 영하 이십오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물온도와 대기온도의 차이가 커서 발생하는 현상으로도 추정됩니다. 예년 같으면 천천히 천지에 얼음이 어는데 올해는 강풍과 함께 수증기가 얼어붙으면서 날리고 있습니다. 기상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백두산이 폭발할 경우 화산재와 용암의 분출에 의해 홍수와 라하르가 우려되는데, 라하르는 인도네시아 말로 홍수와 함께 토석이나 진흙이 뒤섞여 흐르는 상황을 말합니다. 천지 호수를 채우고 있는 이십억 세제곱미터의 물이 공중 쓰나미로 변해 장백폭포 쪽으로 흘러넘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주변 지역이 매몰되고 황폐해질 수 있고 도로와 주택 등 인공시설물뿐만 아니라 하천과 숲 등 생태계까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천지 아래에 갇혀있는 이산화탄소가 대거 배출되면서 인근 주민들이 질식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백두산 화산의 분화 가능성이 국정감사에서도 제기됐는데, 김복철 한국지질자원연구원장은 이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정부 출연 연구기관 국정감사에서 백두산 평균 분화 주기가 백 년에서 이백 년 사이인데 마지막 분화가 천구백삼 년이었으니 분화 주기에 와 있다고 볼 수 있다며 화산 분화는 언제라도 일어날 수 있다고 보는데 중요한 것은 그 규모라고 말했습니다.